우리가 절집에 와가지고 성불하세요 인사하죠. 장하고 성불하세요 인사할 때 부처님 되세요 이 소리거든 보면은. 이게 성불하세요 이거 표를 뭐야 그 바꿔버리면은 우리가 오늘 절집에서 만난 인연 공부하는 인연으로 부처님이 됩시다 이 소리야. 그럼 우리가 부처님이 됩시다 그러면 여러분들 마음속에 감동이에요. 뭔가 섭짓해가지고 뒤로 물러나는 마음이 있어요. 감동이에요? 감동을 가져야 가까이 가는 거예요. 근데 자기 자신을 이렇게 천하게 모자라게 비천하게 여기는 사람들은 선뜻 그런 마음 못 일으켜요. 그런데 그런 마음을 일으켜서 그런 마음을 자꾸 쏘야 그쪽으로 내가 가는 거예요. 내 마음이 가는 것이거든요. 왜 그게 가능하냐? 여러분들 마음속에 부처님 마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참 마음이 부처님 마음이야. 여러분들이 무명을 통해서 일어나는 번뇌 망상을 내 마음으로 착각을 하고 살기 때문에 그 세상을 못 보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불교의 가르침은 다른 거 아니에요, 보면은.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번뇌 망상, 그 거짓을 전부 제거하는 거예요, 거짓. 그 거짓된 마음을 제거하는 거예요. 제거하는 그 자리에 부처님 마음이 있다 소리거든, 보면은.